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저께 그 시간에서 급등을 했던 것과 달리 오히려 외인들 매도로 대량 매물이 나오면서 네, 음봉 형태를 지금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외인들이 왜 이런 매매를 보일까? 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 그 리버 캄넬리주맙의 씨엠씨 실사가 완료가 됐는데, 이거는요, 여러분 이아이알이 뭐가 나오겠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이 건과 관련해서 제가 견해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자, 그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네. 오늘 뭐 급작스런 급락에 상당히 이제 놀라셨을 것 같은데, 음, 한번 차근차근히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clears throat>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 한 종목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 더욱더 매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지금 외국인들이 과연 이렇게 매도하는 이유가 뭐냐? 네, 여러분들이 이제 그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외인들이 지금 현재 뭐 예를 들면 리버 캄넬리주맙이 오에이아이를 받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정보를 알고 한 것이냐? 이건 아니에요. 네, 이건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씨엠씨 실사건에 대한 이제 소식이 들려오면서 경미하지만 세 가지 건 지적받은 거, 네, 이 부분에 대해서 <clears throat> 상당히 delicate하게 움직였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러나 이 경미한 삼 건에 대한 부분은 이따가 제가 후반부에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외인들의 매도는 여하튼 이런 건이 좀 작용이 된 것이다, 이렇게 좀 보이고요. 네. 다른 특별한 어떤 배경이 있다라고 봅니다. 뭐 예를 들면 승인이 거부가 돼서 오에이아이로 이아이알 평가 보고서가 나와서, 네, 그것이 결국 매도를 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만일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한다면은 이 정도 낙폭으로 그치지 않고요. 더 큰 낙폭이 나오리라고 저는 봅니다. 자, 이 부분으로 제가 풀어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일단 여러분 이거 생각해 보세요. 이아이알 보고서가 이제 나올 때 엔에이아이하고 그리고 브이에이아이하고 그리고 실패로 생각할 수 있는 오에이아이로 이렇게 나뉘지 않습니까? 쉽게 설명해서. 다만 이번에 경미한 세 건이 지적당했기 때문에 이건 엔에이아이는 아니죠. 그죠? 그렇다면은 브이에이아이나 오에이아이인데 오에이아이로 볼 수도 없어요. 당연히. 네, 왜냐하면은 실사 종료가 여러분 블로그 공지글에 봤듯이 일월 초라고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일월 초에 그 실사 완료된 공지를 왜 일월 십사일에 발표를 했느냐? 어, 아무래도 그 HLB 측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숙고하는 시간도 물론 필요했겠고, 그리고 항서제약에서 막바로 그 씨엠씨 건과 관련된 결과 이거를 일단 HLB 측에 통보를 해준 것은 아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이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었, 있습니다. 뭐냐면 오에이아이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실사 종료 이후에 삼십 일 이내에 통보받게 되었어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번에 심각한 결과가 나왔다고 한다면 정확한 오에이아이 여부를 통보받기 전까지는 HLB 측에서 공지를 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리고 항서제약에서도 HLB 측에 이렇게 연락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 뭐 했다 하더라도 좀 일단 다른 식으로 HLB 측이 이제 공지를 안 하는 쪽으로 이제 갈 수 있겠죠. 그죠? 그렇게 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만약에 폼 사팔삼이 발부가 돼서 심각한 지적사항이 나왔다고 한다면 그거는 종료 시점에, 실사 종료 시점에 나오는 건데 그걸 알리지 않았다는 것은 오에이아이가 될 가능성은 전무하다는 거, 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폼 사팔삼, 폼 사팔삼의 발부 여부는요, 실사가 딱 끝났을 때 하는 거거든요. 끝났을 때 발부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정황으로 봐서는 폼 사팔삼이 발부가 안 된 것으로 보는 것이고, 그리고 오에이아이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걸 생각해 봐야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여기에 경미한 세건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죠? 네, 경미한 세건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네. 자, 그 부분을 생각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엔에이아이 가능성은 없고 오에이아이는 오에이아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건의 상황이 아니었다고 보고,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 형태인 엔에이아이를 받았을 가능성이 많겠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네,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특히 그 오에이아이 정도 받았다고 한다면 주가가 이 정도 낙폭으로 끝나질 않아요. 거의 하한가 근처까지 밀릴 겁니다. 네, 요걸 여러분들 포인트로 잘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러분들 가만히 보시면 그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 주가 추이를 좀 보셨습니까? 네, 항서제약 같은 경우 자, 이런 식으로 일월 십사일에 급등을 했던 부분, 아, 우리가 분명히 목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요것도 여러분들이 참조해서 생각하실 만한, 아, 요인이다. 네, 저는 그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항서제약 주가도 우리가 참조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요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뭐 이것이 크게 중요하진 않겠지만은 그러나 참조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요, 어, 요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음, 일월 초에 실사가 완료가 됐는데, 여러분 그때 이후에 엘레바 영업사원 모집한다는 건의 공지가 나왔죠. 자, 이거는 잘 돼가고 있다는 증빙으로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는 물증입니다. 그죠? 회사는 승인이라고 확신하고 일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뭐가 있었습니까? 진회장의 에이치엘비 제넥스를 추가 매수하는 그런 건의 재료도 나왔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오에이아이라고 한다면은 이런 행위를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분명히 있지 않다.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여러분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예전에 그 씨알엘 받았을 때 그때 항서제약의 지적사항은 한 열 개 정도 됐었던 게 팩트입니다. 네, 열 개 정도였어요. 조금은 이제 껄끄러운 것들도 있었고요. 네. 근데 지금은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다시 전면 그 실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면 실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경미한 거 세 건 정도가 나왔다고 한다면 이거는 상당히 긍정적인 겁니다. 그죠? 네, 앞으로 그 우리가 긍정적인 결과를 충분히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전면 실사를 했는데 경미한 거 세 건이 나왔다 이거죠. 예전에 했을 때는 열 개, 경미하지도 않은 건 포함해서 열 개였거든요. 네, 되게 그 씨알엘 예전에 그 씨엠씨 실시한 이후로 또 일 년이 지나가면 다시 재실사를 하는데 재실사, 전면 실사를 해가지고 여기서 중대한 것들도 아닌 뭐 경미한 거 세 건 정도가 나온 정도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우리가 긍정적으로 분명히 봐야 될 것이다. 네, 이 생각을 할 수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죠? 네. 자, 그리고 그 앞으로는요, 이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아, 외인들의 어떤 그 경미한 건이지만 세 건 정도 지적을 받은 건에 대해서 예, 어떤 대량 매도, 그러니까 불확실성을 감안한 매도, 네, 이게 나왔었지만, 그러나 이걸 지금 현재 만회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걸 생각해 봐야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올릴 수 있는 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나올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다시 말씀드리면, 어, 뭐가 있을까요? 씨엠씨 보완 완료 소식이 이제 나올 거예요. 그게 하나의 주가를 크게 변전, 아, 변화시킬 모멘텀이 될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아이알에서 브이에이아이 받았다는 이 결과물, 네. 이때 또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그리고 뭐 예를 들면 피비엠, 피비엠 등재 소식, 그리고 뭐 승인 소식, 이런 것들이 줄줄이 주가를 반전시킬 모멘텀으로 작용이 될 거다. 그죠? 주가가 좀 흔들릴 때마다 주가를 끌어당기는 모멘텀으로 작용이 될 것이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어저께 그 시간에서 급등을 했지만 오늘 이런 결과가 나온 것에 대해서 실망하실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 정황이라고 한다면 오에이아이는 이아이알에서 나올 수가 없고 결국 브이에이아이로 귀결되는 것이다. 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 일단 차분하게 우리가 지금 현재는 좀 대응을 하시는 것이 필요하다. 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외 뭐 긴급한 소식이나 또는 정보가 들어오면 에이치엘비라고 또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빠른 신속한 정보와 사인을 드릴 겁니다. 소통도 좀 하고요. 전주도 드리고 그런 식으로 제가 도움을 드려서 좋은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무료로 네, 조력을 할 겁니다. 조력. 여러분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꼭 문자 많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매집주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네, 매집주라고 한다면은 모아가는 거죠. 네, 결국 이제 한 번에 사지 않고, 어, 나눠서 분할해서 매수를 해서 결정적인 기회 때 튀면 그때 대박을 먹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드릴 종목은 바로 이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기간은 뭐 단타로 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이게 빠르면 뭐 물론 일 개월 정도에 터질 수도 있고, 어, 늦으면 뭐 삼 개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초창기에 이제 모아가는 겁니다. 네. 그런 매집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 자체는 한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선에 있습니다. 저가주가 뭐 매력은 있지만 여러분 리스크가 상당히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네, 요 정도 종목이 딱 좋습니다. 우량 중형주 정도의 자본금을 가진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총은 삼천억에서 한 육천억 정도 수준 적절하죠. 네, 그리고 자본총계, 역시 자본총계는 뭐예요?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자본총계죠. 즉 그 회사의 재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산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우리가 매집을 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천억에서 삼억 정도니까 적정합니다. 이게 너무 커도 무겁죠. 근데 그렇진 않아요. 네. 그리고 목표 가격은 더블 가격이나 또는 세 더블, 세 더블, 세 배, 요 정도, 그 정도를 목표로 하는 그런 매집주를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이 종목이 그럼 어떻게 생겼는가? 주봉 주가 차트부터 한번 보면은요. 자, 요런 모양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참 바닥을 만들다가 이, 이른바 구덩이를 판다고 그러죠. 네, 구덩이를 파면서 개미를 털게 만들고 거기서부터 쭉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한 더블 정도 시세는 이미 냈어요. 네, 하지만 여기서 조정파가 지금 진행 중이고 진짜 승부는 이 차나 삼 차 시세에서 승부가 나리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음, 이런 주봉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이다. 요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최대 강점은 뭐냐면은 이제 헤비급 정책 관련주예요. 헤비급. 근데 정책 관련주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걸 생각하시겠어요? 지금 어, 차기 대선을 여러분들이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 정책이 제일 강력한 그 정책이란 말이에요. 정책 이슈란 말이에요. 어, 뭐 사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인물해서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움직였어요. 그러나 정책 관련주는 지금 현재 움직이지 않고 있고, 이게 뜨면은 더 클 겁니다. 그리고 정책 관련주의 이점은요. 인물 테마는 인물 테마의 강도가 죽으면 바로 제자리 가지만 정책 관련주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정을 받아도 큰 폭으로 아주 급등하지 않은 이상은 자기 자리를 잘 사수를 해요. 그러니까 좀 방어적인 이점도 있는 가운데 큰 시세를 기대해 보는 거예요. 요건과 관련된 헤비급 정책 관련주 대장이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겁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 시장 어렵잖아요. 최근 시장에 휘둘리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종목을 제가 요 정책 관련주 중에서 선택을 했고요. 아까 우리가 본 대로 재무 실적이 역시 안정적이라는 거, 네, 이 부분인데요. 네, 여러분들께 이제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면, 표를 하나 보리면, 보내, 보여드리면, 연간 실적 같은 경우가 계속 영업이익 꾸준히 잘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테마주 그러면은 실적도 형편없는데 주가만 위쪽으로 크게 올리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요게 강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전무하다는 얘기예요. 네. 요게 일단 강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 제가 그 현금이 이 기업이 얼마나 있는가 요걸 한번 봤더니, 네, 현금성 자산이 한 천억에서 삼억, 삼천억 정도, 네, 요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얘기죠. 네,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그거 우리가 꼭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그 외인기관 매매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이제 안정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막 이를테면 이런 정도 상황입니다. 지금 초록색이 기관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외인, 파란색이 개인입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의 영향은 좀 덜 받아요. 그래서 외인이 사거나, 사거나 팔거나 기관이 사거나 팔거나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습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는 우리가 중점 변수로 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외인기관 매매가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최근에 기관이 순매수 강도가 엄청 셉니다. 요거는 나쁘지 않은 거죠. 외인기관 매매는 너무 신경을 안 쓰시되 지금 현재 동향도 괜찮다 이거예요. 네, 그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매집주입니다. 매집주는 살살 모아가면서 결정적인 기회에 대박을 터뜨리는 전략이 유효한 종목이고, 그래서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 의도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음, 제가 뭐 이 종목 딱 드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얼만큼 모아가고 어느 타임에 들어가라 마라, 그리고 어느 정도 시세가 났을 때 여기서는 비중을 어느 정도 떠는 게 좋겠다, 막 이런 세부적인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시장이 혼잡할 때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가장 베스트 수혜받을 섹터 공략하는 것이 지금 시장에 맞습니다. 실패 시에 타격이 작아야죠. 재무실적 안정주에서 선택을 해야지, 아, 엉뚱한 데서 우리가 쪽박을 당해서는 안 되죠. 네, 그겁니다. 타점과 비중 전략을 정확히 드릴 거고요. 아, 모아서 크게 터뜨리기 좋은 베스트 종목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네, 여러분께서는요, 아, 요 번호로 매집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어, 제가 자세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케어를 하면서 한번 끌고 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어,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